내가 진짜 제주도에 커피의 왕을 찾았어.
네. <laughs> 커피의 왕.
커피의 왕.
뭐 예를 들면
King of coffee.
뭐라고요?
King of coffee.
<laughs> 다시 한번 King of coffee. 선배님도 바리스타잖아요. 그렇게 따지고 보면.
나는 하찮은 바리스타고 정말 바리스타 중에 바리스타 마스터.
아, 하차는 여기는 마스터? <laughs> 아, 마스터.
자꾸 영어 나오네.
어.
그러니까 모든 종류의 커피를, 취향의 커피를 맛볼 수 있는 곳이야.
아, 진짜요?
응.
그거 어딘데요?
여기.
여기?
빨리 가보자.
무슨
일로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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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I must have been dreaming while somebody was scheming. I need some information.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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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왕이신가요?
제가 이 동네 커피왕입니다.
커피.
아!
왜요?
아, 제가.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근데 제가 처음 들어오자마자 와, 너무 화려하다, 이 장비들이.
아, 커피.
<laughs> 난 좀, 사장님 너무 좋아, 이게. 아, 저는 커피숍 오면 여기 너무 좋아요.
저도 이렇게 하나씩 모으는 거 되게 좋아해요.
바리스타 중에 바리스타시고 바리스타의 마스터시고 그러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동네에서요.
아, 이 동네에서요?
아, 이 동네에서
<laughs> 네네.
어찌됐든 정말 좋아하는 커피의 맛이 있거든요.
표현만 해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그러면 만들어주시나요?
뭐든지 다요?
맞춰드려요.
아, 정말?
이런 똥맛 같은 건 안 되고요.
아,
<laughs> 맞춰드릴 수 있어요.
아, 좀 이렇게, 아, 그럼 나는, 선배님 먼저 시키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바디감이 좀 있고,
네, 뭐.
네.
고소한 맛도 향도 좀 있고 좀 다크하게 로스팅된 그런 거를 되게 좋아해요.
알겠습니다.
저는 일단 신맛은 싫어하고요.
네.
달달한 아메리카노를 마셨으면 좋겠어요.
이 친구는 단맛을 좋아해요.
그럼 시럽을 태워드릴까요?
시럽은 싫어하는데 약간, 네.
<laughs> 아, 농담입니다. 덜 익고 너무 자극적인 신맛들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되게 밸런스 잡히면서 단맛이 잘 받쳐주는 신맛이 살짝 나는 커피를 준비를 해드릴게요. 그러면은 신맛의 인식이 오늘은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어요.
진짜요? 오, 내 인식을 바꿀 수 있는
신맛이 단맛.
네.
카페가. 네, 그러면 그거랑
저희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거 준비해드리고요.
예.
아까 뭐 여기 되게 그런 커피 이름 신기한 거요.
또 메뉴 중에 추천하실
송산동 커피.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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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송산동 커피.
송산동?
송산동.
네네. 요 동네가 이제 할머니들이 얘기하신 거 솔동산이고 동네가 송산동이에요.
여기가
네. 이제 할머니들이 이름을 외우기 쉽게 만들어 놓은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송산동
약간
아,
커피.
네, 여기
그것도 먹어보고 싶다.
어머.
그것도 준비해 드릴게요.
아, 예.
아, 네, 그러면 세 잔? 네.
예, 그럼 좀 앉아서 기다리겠습니다.
네, 잠깐 앉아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오늘.
Just because it's the middle of the night, that don't mean I won't hunt you down. 'Cause something deep inside is pulling me and I want you now. You and I should be getting it right. Ain't no sense in you roaming around. If I can't have you, nobody can. There's an animal speaking that'll hunt you down. So baby, my love is calling.
네, 실례하겠습니다. 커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겠다.
이게 제 건가요?
네, 제가 이제 tasting note는 이제 좀 설명해드릴게요.
네네.
저희 여성분 같은 경우는 약간 자두, 그리고 살구, 네, 그리고 굉장히 플로럴한 이제 자스민 같은 아로마,
살구, 그래요? 상상이 잘 안 가요. 제가 자두랑 뭔가 자스민이랑.
네, 굉장히 실키하고요. 길게 이어지진 않지만은 이제 입안에 잘 감도는 이런 body감이 특징이에요. 그리고 저희
네.
네.
남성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nutty한 고소한 볶은 땅콩, 그리고 카카오 nibs 같은 bitterness, 약간 쌉싸름한 느낌들,
네.
쌉싸름.
네, 그리고 굉장히 기분 좋은 시나몬의 향신료 느낌, 스파이시한 느낌도 있어요.
<laughs> 제가 이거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한번, 아, 네, 먹어봐.
네, 그거를 생각을 하고 편하게 드셔보세요. 굉장히 주시하고 syrupy한 느낌들이에요.
<laughs> 너무 전문적인 용어가 많이 나왔어요.
주스 같고 시럽. 네.
지금 머리가 너무 혼동스러워요. 그러니까.
그런 맛을 느껴야 되는 거야.
아, 네, 혼동의 카오스예요, 지금.
알았지?
먹고 나서 비강, 코 끝으로 아로마를 내뱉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집중해서 먹어볼게요.
네.
자꾸 맛을 강요하시는 것
아,
아유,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요, 한번
<laughs>
코끝으로
드셔보세요.
그런 맛이라고 강요하시는 것 같은데?
아, 저 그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을게요. 한번 드셔보세요.
오.
그런 맛이 느껴져?
아니, 일단 그런 맛을 느낀다기보다 제가 신커피를 원래 전혀 못 마시잖아요. 되게 싫어하는데 이거는 그런 거부감이 하나도 안 드네요.
입이 마른 느낌들이 아니고 이제 촉촉하게 감싸고 있죠.
제가 좋아하는 맛이랑 비슷하긴 한데 저는 이거보다 더 바디감이 있고 더 이런 걸 더 좋아하거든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이것도 괜찮아요. 예, 예.
괜찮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있다. 되게 맛있어요. 바디감이 뭔지 모르겠고 주시 뭔지 모르겠는데.
<laughs> 한번 두 분이 나눠서 드셔보세요.
<laughs> 되게 근데
그러면은 조금 더 제가 설명했던 것들이 명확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카카오 nibs 같은.
아,
<laughs>
너무 쓴데?
난 별로 안 쓴데 그거. 아, 이게 확실히 맛이 차이가 있구나.
네.
바디감이 굉장한 친구네요.
네. 바디감이
바디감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네, 이게 약간
오, 이거 맛있는데요?
진짜 맛있죠?
예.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쓰다, 제가.
그러니까 요게 사람들마다 취향마다 다 틀려요. 막 요게 이제 이거 네.
아, 굉장히 신데, 신맛이 강한데 괜찮은데요?
자극적이지 않고 굉장히
예, 예.
이거 진짜 맛있어요.
시원하죠.
제 거예요, 빨리 주세요. 빨리 이거 먹어요.
이게 향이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이거?
또 전문적으로 또 어렵다고 뭐라고 하실 거잖아요.
아니.
대류열을 이제 열풍 대류열을 이용할 거냐 이제 전도열을 이제 한마디로.
이게 열 전도 방식, 이렇게 방식이죠?
네, 그냥 이제 전도가 있고 뜨거운 바람을 쏘아줘서 하는 방법도 있고.
근데 원래 아메리카노를 먹으면 그러니까 음료를 먹는데도 불구하고 입이 되게 바싹바싹 마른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저는.
그죠, 그죠. 네, 맞아요.
그래서 따뜻한 걸 절대 싫어하는데 이거는 되게 촉촉하네요.
네.
이게 손님들이 오시면 손님들의 이제 취향이 있잖아요.
네.
각자의 취향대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나요?
만들어 드려요. 이 취향을 배제하고 제 취향을 손님들한테 강요한다고 하는 거는 한마디로 저한테 이제 치마를 입으라고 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죠.
근데 저는 다른 생각이었거든요, 옛날에.
네.
내 취향이 싫은 사람들은 오지 마세요.
네.
내 취향을 좋아하는 사람만 내 커피를 마시던가.
네.
전 말든가.
아니, 말든가.
말든가. 오든가
아니면
<laughs> 아, 오든가
말든가.
그런 취향의 커피숍을 가세요.
말든가.
네. 저는 진짜 이 일을 좋아하고 이 커피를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그럼 제가 맞춰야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은 저한테는 그 사명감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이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조금 더 맞춰주려고 하는구나.
그럼 문제는 자존심이야.
네.
자부심, 자존심.
그러니까 내가 자존심. 왜냐면 내가 원하는 커피의 맛이 안 나오면 버려. 계속 버리고 계속 내가 그 손님한테 주기 전까지 만족할 때까지 만들다가 드리는 게 바리스타의 자존심이고.
네, 맞아요. 네. 저도 처음 시작할 때 녹차 라떼, 고구마 라떼 좋아하다가 이 일을 시작한 거기도 하고 <laughs> 점차 즐기다 보니까 입맛들이 올라온 것들인데, 그러면 저도 올챙이적 생각 못 한다고 제 자존심을 세우거나 이런 거는 굉장히 비합리적인 그 사상, 사고라고 생각해야 돼요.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지금.
아, 개인적으로 연락 주세요.
<laughs>
<laughs>
혹시 이렇게 원두마다 맛을 보면 아시나요?
네. 알아야 돼요.
정말요?
알아야죠.
로스팅의 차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건 모른다고 하시더라고요.
모른다고 진짜.
아니에요. 그 김치를 먹으면은 이거는 묵은지인지 아니면 겉절이인지 깍두기인지 이런 것들 다 알잖아요.
저는 그건 알아요.
네.
제가 술도 좋아해서 참, 처, 처음 저는 다
네.
아, 저?
맞출 수 있어요.
그죠?
먹어보면.
응. 근데 기본적으로 그거를 못 맞춘다라고 하면은 그런 저는 솔직히 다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것도 시험에
시험이죠.
어, 진짜요?
네. 커피를 먹어봐서 맛을 감별하는 감별사의 cupper라고. 그거를 모르면 그거는 저는 이제 유럽 자격증, 이제 sensory 자격증이 있어요.
혹시 그것도 자격증이 있으세요?
그거는 심사위원이어서.
아, 정말 배우고 싶다. 나 여기서 좀 일 좀 더 일 좀 하면 안 될까요?
아, 오시겠어요? <laughs> 저도 괜찮은데.
<laughs> 나중에 뭐 이렇게 같이 이렇게 동업 좀.
아, 네.
<laughs>
<laughs> 여기 와보니까 처음 본 이 기구들이 너무 많아요.
저 기계들이 너무 네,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뭔지 모르겠어요.
커피라고 하는 게 어쨌든 이제 <clears throat> 물 안에 녹아내리는 성분들은 1%밖에 안 돼요. 여기 이제 99%의 물과 이제 1%의 커피 성분, 1에서 1.5%.
물이 제일 중요한 게 맞네요.
물이 엄청 중요하죠.
그럼.
그리고 이제 제주도 같은 경우는 이제 장마철이라던가 눈이 내리고 녹은 철에 그 TDS 성분들이 조금 물의 농도들이 좀 차이가 나요. 이제 이걸 정수를 해서 삼투압물로 커피의 농도를 조절을 해요.
아, 저 기계가 그건가요?
네, 손님들한테 일관된 커피를 드리기 위해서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laughs> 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아, 그러면은 커피를 이게 쓴 커피가 있고 뭐 신 커피가 있고 막
<laughs>
네.
연한 커피가 있잖아요. 그럼 그때마다 물의 농도를 조절해서 내리는 거예요?
네. 이게 이제 로스팅을 할 때 이번에 제가 이제 조절을 하는 거예요. 이제 매일 조절을 하고 커피를 조금 더 많이 녹아내려서 쓰게 만들어 줄 거냐, 조금 더 덜 녹여서 성분을 조금 더 진하게 해서 커피를 덜 내서 조금 더 연하게 할 거냐, 좀 틀려질 수가 있어요.
그때그때마다요? 그만큼 커피에 대해서 더 이렇게 사랑하고 더 관심이 있기 때문에 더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예요.
제가 몰랐던 부분들을 너무 많이 알게 됐어요. 오늘 어디 가서 함부로 아는 척하면 안 되겠구나. 다시 커피숍을 하고 싶어졌어요.
그거 먹고 나서 편견이 약간 달라졌어요, 진짜로. 그래서 아, 진짜 신커피 맛 나는 아메리카노를 맛있게도 먹을 수 있구나.
근데 개인적으로 되게 궁금한 게 되게 많은데
네.
생각보다 되게 젊으시더라고요. <laughs> 저보다 좀 많이 어리시더라고요.
제가요.
외모는 제가 뭐 그런데 예.
제가 이제
지금 되게 뭔가 <laughs> 속이랑 겉이랑 다른 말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88년생, 이제 원래 30입니다.
88.
드디어 30대가 됐어요. 컴플렉스가 나이였어요.
아, 진짜요?
<laughs> 왜냐하면은 이 얼굴에 20대라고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20대라고 하면 사람들이
맞네, 맞네.
10년 더 노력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laughs> 10년 더 늙어야 돼.
<laughs> 10년. 아까 보니까 2012년도에 바리스타를 딴 걸로 봤는데 맞으신가요?
네. 2012년도면은 그 커피학과를 졸업을 할 때였어요.
아, 그러니까 언제 그러면 언제부터 공부하시고?
07년도 전이, 07년도.
아, 10년 되셨구나.
네.
20살 때부터.
네. 원래 제가 운동 선수였어요.
운동이요? 어떤 운동이요?
네, 운동.
아, 우리 맞춰보기 하자.
진짜요?
어떤 운동 맞춰보기 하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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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이거 뭐지? 역도?
역도.
씨름! <laughs> 씨름.
아,
키는 안 크시니까 씨름 아니면 유도?
복싱?
혹시 씨름이에요, 씨름.
무에타이?
그죠?
네.
아, 씨름?
씨름을 하면서 커피를 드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뭐냐면은 씨름 보니까 많이 먹었어요. <laughs> 뭐든지. 이 씨름을 하다가 발목이 좀 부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좀 휴지기를 가졌어야 되는데 그때 우연치 않게 커피를 접하게 됐어요.
아,
그래서 커피가 되게 재밌어지기 시작할 때 아르바이트를 시작을 했어요.
카페 아르바이트.
커피숍에서
네, 덩치도 그때는 되게 좋았고 항상 그렇게 생겼고 머리도 이렇게 안기고 수염도 안 했어요.
<laughs> 이러고 먹는.
왜냐면은 약간 이제 발스포츠에 덩치 이만하고 운동선수, 청바지도 제대로 하나 입을 줄 모르는 맨날 합숙 추리닝 바지만 입고 이렇게 덩치 좋은 친구였는데 제가 제 스스로 있잖아요.
아, 딱 운동선수. 아, 네.
오늘 나 되게 멋있었어 이런 느낌도 있잖아요. 터닝 포인트예요, 진짜.
주변 사람들이 더 놀랄 것 같은데요.
커피왕이라는 별명은 누가 지어주셨나요? 혹시 본인이 지으신 거 아니죠?
아니요, 제가 그러면은 제가 전부 다 커피왕이 아니에요.
나는 커피 왕 저예요.
그게 아니고요.
커피왕이신가요?
제가 이 동네 커피왕입니다. 제가 이 동네 커피왕입니다.
아!
어떡해요?
우연치 않게 그 카페쇼에서 어떤 그 선생님, 영감님한테 이제 커피를 한 잔 준비를 해드렸어요.
네네네.
그러더니 그분이 이거는 자기도 커피값을 해야겠다. 근데 커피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향이 너무 올라와서 먹고 싶었는데 차마 이제 달라고 못했는데 너무 고맙다고 하면서
다 잘한. 그분이 써주신 거면 그분이 정해주시고 이제 저걸 보고 커피 왕이다 <laughs> 이렇게 되는.
네, 그분이 정해주신 거예요. 먹어보더니 이거는 먹어보더니 이거는 자기가 지금 갑자기 그분도 정리를 다 했었고 짐을 다 쌌거든요. 커피를 딱 먹어보시더니 자기가 지금 하나 글을 써야겠다라고 하시더니 저렇게 써주셨어요.
저보다 나이가 어리시지만 <laughs>
<laughs> 아, 왜 자꾸 그거 강조해요?
지금 왜 동안이고 노안이라고 놀리시는 거잖아요, 지금.
아니.
이런 커피숍에 오면 정말 저는 정말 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이런.
선배가 이제 선택한 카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선택해가지고 오늘 진짜 커피 왕을 만나러 갈 거야 막 이렇게 왔는데, 네,
아주 좋은 선택이십니다.
아, 예.
근데 제 그 커피에 대한 이 고정관념을 조금 깨줄 수 있는 카페였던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선배.
<laughs>
좋은 데 데려가가지고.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아까 저희가 시킨 거 이거 말고 송산동 커피인가 그거는 왜 안
예, 예.
아,
주셨어요?
아, 맞아요.
맞네요.
깜빡했어요.
네, 맞네요.
아, 오늘 얘기가 너무 길어져서.
송산동 커피.
네.
<laughs> 빨리
아,
빨리 금방 준비해드릴게요.
주세요, 빨리. 예, 예.
잠시만 기다려.
궁금해요, 궁금해요.
이거 잠깐 드시고 계세요.
네.
아니,
네.
다 먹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근데.
Baby baby 그대는 카라멜 마키아토 여전 내 입가에 그대 향기 달콤해. Baby baby tonight.
Yeah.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시지?
그러니까요. 뭐 커피 갈고 계시나?
되게 송산동 커피가 되게 오래 아, 예, 예,
네네, 이제 나왔습니다. 쑥덕쑥덕 되시던데.
네,
뭐라고 욕하시는 것 같던데.
<laughs> 너무 오래 걸리셔가지고.
아니, 왜 이렇게 뭐가 많은.
아, 네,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송산동
뭐야, 이거 세 잔이에요?
아, 우와, 이거
커피고요.
아,
약간 이제 고소한 느낌들이고, 이거는 제가
맛있게 생겼다.
이거 뭐예요?
오셔서 제가 선물로 한 잔씩 더
<laughs>
아,
준비했어요. 이거 본인?
아, 혹시 이거 저희를 그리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아주 디테일하게, 아주 디테일하게 선물로 여러분들 그려졌어요.
이게 저예요?
네.
아, 여러분.
아, 제가 파채점이 이렇게 많아요?
우와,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예뻐서요.
근데, 우와, 이러고 누가 내 얼굴 그려주는 거 처음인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아, 일단 우리 이 송산동 커피를 좀 마셔보자.
네. 송산동 커피 같은 경우는 약간 고소한 느낌들의 원두를 가지고 만들었고요. 그리고 헤이즐넛 제가 직접 볶아서 만든 음료거든요.
아, 어때?
할머니들의 라떼나 이런 이름들을 전혀, 그죠?
아, 나이 많으신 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라떼 뭐 이런 거, 캐러멜 마키아토 이런
예.
이름 뭐가 그냥 송산동 커피 주세요.
이름들을 전혀 모르셔. 네.
그러면 이거 나가는 거야?
믹스 커피 주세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지금 씹히는 게 땅콩.
네. 네, 헤이즐넛.
아,
헤이즐넛 빻아서 볶은 거예요.
오, 되게 맛있다.
되게 맛있다.
딱.
아, 약간
어.
아,
달달하고 네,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뭔가요, 그러면?
이거는 저희 집 카페 모카고요.
모카? 아.
손님들 오시면은 이렇게 손님들 얼굴 보고 그려드리거나 손님들이 원하시는 그림들을 좀
아.
이 초콜릿으로 그린 건가요?
그려드리려고. 네, 초코소스.
근데
되게 달다. 이거 뭐예요?
저희가 직접
초코 시럽.
아, 초코 시럽이구나.
초코 시럽.
<laughs> 초코 시럽이 뭐야?
<laughs> 초코 시럽이요.
아, 그래서 맛있구나. 아. 아니, 저희도 이거 막 그려볼 수 있나?
아, 저희도 해볼 수 있어요, 혹시?
저희도 이거 그려볼 수 있어요?
아, 그러면은 제가 준비해 드릴 테니까요.
진짜 할 수 있어요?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저희는 그거 해요.
뭐.
사장님 얼굴 그리기.
<laughs> 아, 되게 은근히 쉬울 것 같은데?
어때요? 사장님 얼굴 좀 더 봐야겠어. 아!
<laughs> 네, 준비해 드릴게요.
<laughs> 네.
아, 여기다가 이제 그리면 되는 건가요?
네.
오, 열심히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거 잘하면은 뭐 상 같은 거 있나요?
아, 상 있죠? 상 있어요.
진짜요?
뭐
일단 끝나서 말씀드릴까요? 아니면은
끝나고 이제.
끝나고.
끝나고.
네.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해본 적 있어?
아니요, 한 번도.
뭐,
아, 쳐다보세요.
<laughs> 일단 머리가 기시니까
아우, 이거 생각보다 어렵다. 어머.
너무 날 이기려고 하지 마, 오빠를.
이게 내 맘대로 잘 안 되는데?
뭐야 이게?
아, 잠깐만요.
You said come pick me up at 8.
I'm racing around.
<laughs> 아니 이게 진짜 이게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요.
집중 중이야.
그래서 완전 집중하고 있어 지금.
실물보다 낫다, 이게.
실물보다 낫다고요? 이거 감안하고 보겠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그럼 점수를 계산할 때 감안하고 보겠습니다.
아닙니다. 원숭이를 그렸어요?
아, 진짜 하지 마요. 아, 이거.
뭐야 이게?
아니 근데 진짜
이건 아니다. 정말 이건 아니다.
잘했는데요? 이거 봐, 이게 뭐예요?
<laughs> 정말
이거 메두사예요, 메두사?
자, 이거 네, 냉정하게 평가하겠습니다.
냉정한 평가 부탁드립니다. 네.
방송들 열심히 하셔야겠네요. 그림 같은 거 하시지 마시고.
<laughs> 뭘 그린 거야?
사장님, 딱 보면 모르겠어요? 머리 이거 약간 이거 추상적으로 그린 거예요.
아, 그래요?
일단 그게 내 마음대로 펜이 아니니까 마음대로 이렇게 안 그려지잖아요.
왜 사장님이 저희를 그렇게 그렸는지 이해할 수 있었던 상황. 맨 처음에는 아, 이게 뭐야 할머니야 이랬는데 저는 사장님의 헤어스타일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네.
그래서 헤어스타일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그래서 머리를 약간 이렇게 휘날리는
야, 헤어스타일은 내가 더 닮았다. 그죠?
사장님이 정확하게 8대2 가르마라고.
아, 지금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가르마를 딱 살려서 했고 눈썹 이렇게 하고 이건 뭐예요 이거 머리 하트 모양이에요
아주 좋습니다.
예, 예수님.
거의. <laughs> 거의 지금.
<laughs> 그냥 이거는 종교 기독교세요? <laughs> 교회 다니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제
제가 턱선도 갸름하게 했잖아요.
네. 턱선은 마음에 들어요.
예.
아주 마음에 듭니다. 여기, 네.
자, 그러면 사장님의 평가를 진짜 네.
근데 상품이 뭔가요?
아, 상품이요?
네.
일단은 저희 한 달 동안은 이제 승자의 이름을 따서 메뉴를 하나 만들어서 한 달 동안 판매를 할 거고요.
오!
정말요?
그리고 아끼고 좋아하는 저희 집 드립백을 제공하겠습니다.
오, 대박. 그럼 한번.
아, 긴장돼요. <laughs> 오히려 더 긴장해.
아, 잠깐 여기 이게
오히려 더 그냥. 저는 하림 씨 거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하림 씨 거 선택하겠습니다.
난 그럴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예! <laughs> 그 봐요. 제가 훨씬 낫다니까요.
혁신과 사실 정확하게 넣어서?
네, 넣었으니까 인정할게요.
왜냐하면 우리 매장에 <laughs> 한 달 동안 이름 걸려서 팔아야 되니까.
아, 감사합니다. 대박.
이제 저희가 꼭 드리는 질문이 있는데,
네.
그게 더 어려운 거.
나에겐 커피란 뭐뭐다.
나에게 커피란 여자다.
어?
뭐예요?
왜지?
옆에 두고 싶고 가지고 싶고 이런데요. 제 마음대로 안 되기도 하고 되게 달콤하고 가끔씩 굉장히 쓰고 굉장히 향기롭다가 예, 밀당 밀당
연애의 감정을 얘기하시는구나. 밀고땅, 밀땅. 결혼하셨죠?
맞습니다.
지금도 그러시나요? 와이프, 사모님.
제 와이프 아직도 너무 예뻐요.
거짓말!
아니에요. 아침마다 설레요.
<laughs> 거짓말!
네.
거짓말. 이거 방송이라고 거짓말 하신 거죠?
아, 방송에 저도 밥 얻어먹고 살아야죠.
제가 들은 바로는 많이 싸우신다는데 가게에서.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도 아침 얻어먹고 살아야 돼요.
<laughs>
아, 네.
<laughs> 아직도 설렙니다, 제 와이프 보면은.
어찌됐든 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네. 네.
여기 와서 커피도 마시고 사장님의 이런 커피에 대한 철학도 듣고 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여기 내려올 때마다 제주도 내려올 때마다 여기를 들릴 것 같아요.
아, 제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ou gotta help me. I'm losing my mind. Keep getting the feeling you wanna leave this all behind. Thought we were going strong. I thought we were holding on. Aren't we?
No, they don't teach you this in school.